러시아. 과거 한때 러시아 구소련 이야기만 해도 큰 문제가 되던 시절이 있었다. 그런 때를 생각하면 러시아로 전도여행을 떠난다니 참 좋은 일이라 생각되었고 매우 기뻤다. 일행 열네 명이 천구백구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십 일간의 계획으로 블라디보스토크에 도착하여 입국 절차를 밟는데 의외로 친절하고 간단했다. 가방 하나를 여니 성경 한 권이 나오는 것을 보고 선교하러 왔느냐고 묻기에 그렇다고 대답하니 오케이라고 말하며 무사 통과하였다. 일행 모두가 놀란 표정을 하니 담당자는 무슨 뜻이 담긴지는 모르는 것 같은데도 같이 좋아라 하는 표정이었다. 공항 앞에는 사람들이 한국 제품들을 많이 내놓고 팔고 있었다. 유월 삼십일, 칠월 일일 러시아인들을 상대로 전도 집회를 열고 선물을 나눠주었다. 칠월 이일 그곳이 방식, 그곳의 방식대로 삼십구 명에게 세례를 거행하였다. 칠월 삼일 연합으로 주일 예배를 드렸다. 설교는 필자가 했다. 칠월 사일 유재호 선교사 가족을 격려하고 칠월 오일 휴식한 후 칠월 육일에 무사히 귀국했다. 짧은 일정의 전도여행이었으나 의미는 크다고 본다. 수십 년 무신론자들이 지배해온 얼어붙은 땅에 복음의 온기가 불기 시작했으니 참으로 감사하고 희망적이 아닐 수 없다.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이 동산에 할 일 많아 사방의 일꾼을 부르네. 곧 이날에 일 가려고 누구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에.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 강산에 일하러 가세. 아멘. 한국이 복음화됨으로 이북과 러시아까지 거룩한 영향을 받아 아시아의 복음화가 성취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위의 가사를 써보았다. 성 바실리 대성당 관광과 성회. 모스크바 광장 옆에 세워진 바실리 대성당은 이반 대제의 명령에 따라 천오백오십오 년에 착공, 육 년 만에 완공되어 세계적으로 유명한 관광물이 되었다. 너무나도 아름다워 또 다른 나라에 가서 이와 같은 귀한 작품을 만들지 못하도록 건축가의 두 눈을 빼버렸다는 전설이 남아있기로도 유명한 장소다. 모스크바 중심가에서 성회를 개최하다. 선교사 최윤환 목사의 주선으로 모스크바 중심가에 단기 성회를 한 것도 주님의 도우심으로 믿고 감사한다.